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칠백사 강 율법도 반드시 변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제사 직분이 변역한즉 율법도 반드시 변역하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 직분이 변역하고 율법도 반드시 변역한다고 했습니다. 이 변역이라는 것은 고쳐서 바뀌는 것을 말하고요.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변화되는 것이 율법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그래서 온전함을 얻을 수 없는 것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이 세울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다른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는 거는 율법을 받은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이 온전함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은 반드시 변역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그래서 주님께서 유다로 쫓아나신 것이 분명한데 이때는 여기 제사 직분이 온전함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자들은 율법을 받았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율법은 아론의 반차를 쫓는 그러한 자들이 제사장이 되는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으로 세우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나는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제사를 드렸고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제사가 변화된 것처럼 율법도 반드시 변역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율법은 온전케 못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그래서 율법으로는 온전케 못한다고 했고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온전케 할 수가 없고요. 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팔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이 약점이라는 것이 율법을 받았다고 했거든요. 그들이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이. 그래서 이 율법은 약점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고요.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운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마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고 요한까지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장 십삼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율법은 요한까지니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요. 이러한 예수님께서 율법은 어, 원수된 것인데 내가 그거를 해결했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 그래서 율법이 원수된 것인데 의문이란 말이죠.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원수된 것 십자가로 소멸하셨다고 했습니다. 원수된 것이 율법인데 이 율법을 갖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소멸하셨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요, 힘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권, 율법은 죄의 권능이라고 했기 때문에 죄의 힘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그래서 죄의 힘이 율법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 때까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 때까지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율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율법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율법 안에서 의를 고집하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게 하는 것은 율법 안에서의 의를 고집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고요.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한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도 없다고 했고요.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후사이면 믿음은 헛것이라고 했고요. 약속은 폐하여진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율법이 반드시 변역이 되는데 이러한 율법을 해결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너희가 만일 만에 하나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성령의 종류가 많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보시게 되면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예언 성령, 방언 성령, 지식 성령은 부분적인 성령이기 때문에 폐하고요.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온전한 성령이 무엇이냐면 온전한 성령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그러한 성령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단 말이죠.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그 성령이 보혜사 성령인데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예수님도 보혜사이시니까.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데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이죠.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는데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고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라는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데 예수님의 예수님의 모든 것을 증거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보혜사 성령으로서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해서 보내는 그러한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증거하는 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제사직분이 변역한 즉 율법도 반드시 변역하리니 했기 때문에 율법은 반드시 변역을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그래서 이 율법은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온전케 할 수 없다고 히브리 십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이러한 율법은 약점을 가진 자를 제사장으로 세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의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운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율법이 반드시 변역이 되는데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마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됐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율법은요, 어, 요한까지라고 했거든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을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변역되는 이 율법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해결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 예수님과 원수된 것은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율법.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소멸했는데 이러한 율법은요, 죄의 권능이라고 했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죄의 힘이 이러한 율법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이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래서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율법 안에서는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을 보시게 되면 율법 아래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은요, 어, 은혜에서 떨어진 자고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데 또한 진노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함이 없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러한 율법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에서의 성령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보혜사 성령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는 그러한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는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라고 그랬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그가 자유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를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듣는 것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해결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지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대언자가 나오는데 삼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칠백사 강 율법도 반드시 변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